가봅시다. 나 적응형 나왔어.
까비.
티모가 근데 안 아, 얘 은신 중인가? 역시. 들어갑시다. 나 적응형이야.
아, 쟤들 땄다.
티모부터 없애버려.
무섭겠다.
<laughs>
안 죽어.
나 적응형이야, 심지어.
<laughs> 역겹다.
뭐야 이게? 애들 집을 못, 안 보내.
어, 뭐야.
나, 하하.
뭐 맞고 죽은 거고.
아, 아프다.
야, 왜 나만 혼자 빡세게 kiting 중이냐, 이 게임.
몰라, top은 왜 이기는지는 모르겠지만.
얘 잡았는데.
<laughs> 리신에다가 내가 마저템만 가니까 죽질 않아.
튀어.
아, 상대 둘 다 AP.